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시편 팔십팔 편은 백오십 편의 시편 중에 가장 아프고 슬프고 어둡고 절망적인 시입니다. 보통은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음으로 시작했다가도 해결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응답을 받는다든지 뭐 하다 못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으로라도 이렇게 시를 대부분 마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실 거야 라는 그런 확신에서라도 시를 마치는데, 오늘 이 시는 그런 것들이 전혀 없고 고통의 부르짖음에서 시작해서 어둠이라는 단어로 끝을 맺고 있는 시, 그래서 가장 절망적인 시가 바로 오늘 시편 팔십팔 편입니다. 지금 이, 어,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삼 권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배에 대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하여 예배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교훈받고 있는데, 처음부터 부르짖다가 절망 가운데 끝나버리는 오늘 이 시편 팔십팔 편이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려고 부름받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시가 과연 우리에게 의미가 있을까? 어떤 응답도 받지 못했고 그냥 절망 가운데서 부르짖다가 절망 가운데 그쳐진 이 시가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우리에게 무슨 유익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시입니다. 그러나 이 시를 계속해서 묵상하다 보면 그 어떤 것보다, 그 어떤 시보다 더 큰 위로를 얻게 되는, 그래서 우리에게 큰 위로를 주는 시가 오늘 이 시편 팔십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절망의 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지 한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끝까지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의 시인이 누군지, 누가 이렇게 절망적인 시를 지었고 누가 이렇게 절망 가운데서 있었는가, 그 주인공이 표제에 드러나고 있는데 표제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말랄라 안롯에 맞춘 노래. 에스라인 누구의 시라고 말합니까? 헤만이라는 사람의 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 중에 유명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시편 삼 권을 시작하던 아삽, 그리고 뭐 여두둔, 그리고 그 중에 또 한 명이 누구냐면 바로 헤만입니다. 그리고 이 헤만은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지혜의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큰 은혜를 입은 사람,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솔로몬과 함께 나와요. 우리 열왕기상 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솔로몬을 높이면서 함께 등장하고 있는데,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나다. 솔로몬 이만큼 뛰어나다. 그런데 읽을까요? 시작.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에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러니까 솔로몬을 높이고 있긴 해요. 그런데 그 솔로몬이 누구보다 높다라고 말하는 거 하면 에단, 그리고 이름이 누가 나옵니까? 헤만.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헤만이라는 사람도 얼마나 지혜로웠는지, 하나님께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매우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의 사람이다. 경건한 사람이다. 하나님께 큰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다라고 인정받았던 사람이 바로 헤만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러한 헤만의 이 절망적인 시에는 그가 어떤 자인지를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요, 그렇게 유명하게 하나님을 높이고 그렇게 지혜로운 자이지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받았지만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다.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 나의 영혼, 마음의 고통, 마음과 영적인 고통으로 너무너무 지금 힘든 상황과 거대한 마음의 고통, 그리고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다. 그리고 사 절에 보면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됐다. 이 말은 육체의 고통을 말하는 거예요. 마음에도 고통, 마음이 병들고 마음이 고통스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영혼이 고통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이건 눈에 안 보이거든요. 사람은 외상을 크게 입으면 아, 저 사람 크게 다쳤나 보다 생각하지만 외상보다 더 무서운 것이 내상입니다. 영혼의 고통이 너무 커요. 나는 너무 큰 재난이 내 영혼을 덮쳤다. 그래서 그 영혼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너무 큰 재난 가운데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었고, 눈에 보이는 육체도 어떻다는 거예요. 그냥 죽은 줄 알고 무덤에 던져야 될 사람 정도로 영혼과 육체에 큰 고통이 있었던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십오 절을 보면요, 더 절망스러운데, 이런 경건하게 인정받았던 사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통치하는 사람인데 내가 언제부터요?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한순간에 갑자기 재난이 찾아온 사람이 아니라 그의 영혼의 고통이나 그 몸의 고통이 어릴 때부터 있었고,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 당황하였나이다. 저 말을 원문의 의미는 하나님, 주께서 나를 누르실 때마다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당황하였나이다. 지쳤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한 사람이 경건하다라고 인정받았던 한 사람이 영혼과 육체에 큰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그는 어릴 때부터 이걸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긴 고통입니다. 어릴 때부터 그것을 가지고 있었던 긴 고통. 거기다가 구절을 보시면요, 여러분 이럴 수 있을까? 읽어봅니다. 시작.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어. 눈이 쇠하였다는 것은 눈물을 그만큼 흘렸다는 의미입니다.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고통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그 가운데 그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라 기도로 그것을 채웠어요. 매일 주를 부르면서 눈이 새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그런데 더 절망스러운 것은 오늘 마지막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내가 아는 자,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어디에 두셨다고 말합니까? 흑암에 두셨나이다. 원문은 흑암, 어둠으로 끝이 나요. 이 시는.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어릴 적부터 자기를 괴롭히고 있었던 영혼의 문제와 그리고 결국은 어릴 적부터 자기를 괴롭히고 있었던 육체의 문제, 우리는 그게 뭔지 몰라요. 그렇지만 그래서 기도로 그 모든 것을 채웠음에도 불구하고 응답 없이 해결되지 않은 채 끝나는 문제를 안고 있었던 헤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요, 신앙을 가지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잖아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 삶에 역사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 세상에서 마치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이 세상에서 형통을 맞이하고 만사가 전부 다 다 해결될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신앙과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의 능력이 이 세상 속에 있는 나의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해결하시고 그것을 극복해야만 된다라고, 그리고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 가운데서 끝까지 해결받지 못하는 일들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그는 경건하기도 했고 하나님께 큰 쓰임을 받기도 했어요. 하나님을 위하여 한평생을 바쳤어요. 그러나 끝까지 그에게 있었던 가시는 그의 삶을 괴롭혔습니다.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했지만 그는 그 가시가 제거되지 않았습니다. 그게 안질인지 간질인지 뭔지 우리는 확실하게 몰라요. 그러나 그의 삶에 너무 괴로워서 하나님께 말했던 그 문제가 결국은 해결되지 않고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영국에 이런 입은 없다, 설교의 황태자라고 말했던 스펄전 목사님은 그의 기질과 그의 체질 때문에 한평생 우울증으로 끊임없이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통풍으로, 그분이 자기의 몸을 관리하지 않았거나 그분이 자기의 마음을 관리하지 않았던 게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를 괴롭혔던 그 우울증이 오늘 설교단에 서지 못할 만큼 나를 괴롭히고 있었던 그 문제가 끝까지 해결받지 못하고 그냥 싸움 가운데서 주님 오늘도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라고 말하면서 그 우울증, 그것과 싸우면서 그리고 그 통풍과 싸우면서 설교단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마음의 고통이 아니라 육체의 장애를 안고 어, 이 땅에 태어나신 분이 있어요. 설교를 한마디 할 때에도 온 근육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설교 사십 분 한번 하고 나면 하루 종일 구토를 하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며칠을 앓아야 될 만큼 육체의 고통을 안고 있어요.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이 장애를 내게서 치워주십시오. 그러나 끝까지 그 장애를 안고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목회자는 딸이 큰 장애를 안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분의 소원은 내가 딸보다 하루를 더 사는 것. 누가 이 딸을 거둬줄 수 있을까? 나도 정상이고, 정상이라는 말도 좀 이상하네요. 나도 괜찮고 아내도 괜찮은데 이 땅 살아갈 만한 사람이 되는데, 근데 딸은 이 땅에서 살아갈 만한 악한 사람들이 있는 이 땅 가운데서 그냥 살아가기 힘들 정도의 장애를 안고 마음과 육체의 장애를 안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분의 간절한 기도 제목은 내가 딸보다 하루를 더 사는 것인데, 자기의 몸이 점점 쇠약해지고 그것조차도 응답받지 못할 것 같은 상황 가운데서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그러나 끝까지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땅을 살다가 후천적으로 큰 문제를 만나서 아내가 완전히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에 되어 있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그리고 주님이 지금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과 주님이 지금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셨다는 그 사실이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 있는 모든 문제들을 다 제거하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면 내가 구원받은 것이 무슨 의미가 있으며 그 전능하시다는 하나님이 내 주인이라는 것이 내게 무슨 의미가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왜 우리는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가라는 그 문제 앞에 서게 되죠. 그 문제의 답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우리는 지금 완성을 받은 것이 아니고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 나를 완성하신, 완성하게 한 것이 아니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이 이 세상을 완성된 세상으로 데려다 놓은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구원받음으로 내게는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이고 아직 이르지 않은 그 과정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우리가 영과 혼과 육이 죽은 상태에서 이 땅에 태어났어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죽은 영을 살리셨습니다. 그것이 시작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영원히 안전합니다. 우리의 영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우리의 상태를 놓고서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내 마음을 계속해서 바꾸고 계십니다. 그리고요, 우리는 죽은 이후에, 죽음을 통과하고 난 이후에는 이 육체, 이 육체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몸으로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까지 우리는 시작되었지만 완성되지 않은 과정 가운데 있고 이 세상도 아직까지 새하늘과 새 땅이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기 전에 가지고 있었던 육체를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살아왔던 기질과 체질이 우리를 계속해서 괴롭히는 상태에 있을 수 있단 말입니다.
내 영은 완전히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까지 내 마음과 내 체질, 내 기질과 내 체질이 나를 괴롭히던 그 모든 것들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고 완성될 그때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나의 기질이 나를 괴롭히고 나는 싸워야 되고 나의 이 체질이, 나의 이 연약한 몸이 여전히 나를 괴롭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이 땅은 새하늘과 새 땅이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완성된 것을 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로 더 절망하게 만듭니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내가 구원받아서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했지만 여전히 나를 괴롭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께 의지하게 돼요. 그리고 더욱더요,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내가 싸움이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이르고 내가 완성되고 주님이 나를 부르셔서 나를 완전히 새롭게 하실 그날에는 이 나를 괴롭히던 모든 문제와 나를 어렵게 하던 모든 것들이 해결될 날이 있다라는 소망 속에서 살아가게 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는요, 하나님이 주신 만큼은 누려요. 그러나 아직까지 이르지 못한 것에 대하여는 소망하며 싸우면서 싸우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전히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도 사실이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인인 것도 사실이며 그분이 주권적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를 사랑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라는 것은 우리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욱더 소망을 두게 하시면서 그분을 바라보게 하는 하나의 요소가 되기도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헤만이 얼마나 경건했습니까? 그러나 그에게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이 시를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귀한 위로는 그렇지만 끝까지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도 끝까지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문제 속에 있는 그 나에게 끝까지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겨요. 그래서 하나님도 인정하고 사람들도 인정해요. 지혜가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충만한 경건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야, 저 사람이 이런 문제를 안고서 끝까지 싸우면서 끝까지 해결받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끝날 수도 있구나 라는 것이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이 헤만 자신이에요. 야, 어떻게 이런 상황 가운데서 헤만이 더 놀랍지 않습니까? 헤만이라는 사람에게 이런 고통이 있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는 것도 우리를 놀랍히지만 그러나 그 헤만 자신이 우리를 더 놀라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헤만이 결국 롯의 처처럼 롯의 처처럼 세상을 향해 돌이키지도 않아요. 그리고요, 롯의 처와 같이, 욥의 처와 같이 또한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떠나지도 않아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세상에 기웃거리기도 하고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그 누군가에게 기웃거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지독한 고통을 주고 해결도 해주지 않으면 욥의 처와 같이 그냥 하나님 욕하고 떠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헤만은 어떻습니까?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지금 그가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라고 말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여전히 인정하고 있어요. 나를 괴롭히는 손의 주권도 인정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고 내게 은혜를 주실 때, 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내게 은혜를 주셨다, 이것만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를 괴롭히고 있는 이, 이 고통스러운 것 또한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주권적인 하나님에 의하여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난 재난이 우연히 일어났다든지 나의 실수 때문에 일어났다든지 저 사람의 잘못 때문에 일어났다든지 하면 해석하기는 편하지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극복할 수 없는 재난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이해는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헤만은 이 모든 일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라는 것을 그 상황 가운데서도 인정하고 있고, 그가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이 무엇입니까? 일 절을 읽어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지금 나의 영혼을 구원하셔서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하시고 지금 나의 주인이 되셨지만, 그러나 지금 내 고통 가운데서는 나를 해결해 주지 않는 그분을 향해서도 그분은 언약하신 나의 여호와며 내 구원의 하나님이다 라고 그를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의 입술이 그의 삶을, 이 고통을 무엇으로 채우고 있습니까? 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그 온 밤을 기도로 채우고 있어요. 응답도 되지 않는 것 같고 듣지도 않으시는 것 같은 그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로 채우고 있는 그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보게 됩니까? 사라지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 그 속에 있는 살아있는 생명과 믿음, 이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도의 견인이라고 표현합니다. 굳을 견, 견딜 인. 성도의 견인이란 한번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백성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놓지 않으셔서 어떠한 고통과 아픔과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잃지 않고 결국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하나님께로 이르게 하신다라는 교리를 성도의 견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고통 가운데서도 여전히 성도로서 굳어있는 그, 그리고 성도로서 인내하고 있는 그를 보게 되고, 이렇게 그가 인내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의 견인의 주체는 성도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여전히 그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며 인내하는가? 그것은 영원 전부터 그를 선택하신 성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그리고 영원하신 말씀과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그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와 우리 속에 보내주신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인하여서 구원받은 그 백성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신다. 그가 성도로 있을 수 있도록 하신다라는 것의 주체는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실 헤만은 보지 못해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지금 부르짖고 있잖아요. 다 떠났고 하나님도 떠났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오늘 이 시편을 통하여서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이 헤만 안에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께서 그를 붙잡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 그래서 그 속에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 믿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생명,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끝까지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끝까지 사라지지 않고 그를 붙잡고 있는 하나님과 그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 그의 믿음을 보게 된다라는 것을 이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가끔씩 하나님께 호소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주님이 내 주인이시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며 내가 지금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내게 여전히 남아있는 이 문제들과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문제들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때 하나님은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을 말씀해 주십니다. 형우가, 행복한 우리 교회야. 너희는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는 이 세상 가운데 있단다. 그러므로 여전히 네가 입고 있는 그 육체 때문에 너의 기질과 너의 육체의 연약한 체질들, 그리고 이 악한 세상이 너를 괴롭게 하고 그 문제가 여전히 거기 있을 수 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네가 나를 더 붙들게 될 것이고, 이것이 완전히 사라질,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이 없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나를 붙들게 하기 위하여 내가 지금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없어서도 아니고 내 믿음이 약해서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서가 아니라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기 때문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안고 있다 할지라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우리 속에서 우리를 성도의 견인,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 주님, 그래서 내가 오늘도 기도하며 싸웁니다. 그리고 내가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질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나를 안전하다 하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오늘도 어둠이라 할지라도 주님 붙들고 걸어가겠습니다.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